할렐루야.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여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독도에 잘 아버지 하나님 여정을 잘 아버지 하나님 도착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든 아버지의 기도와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독도를 더욱더 지켜주시고 더욱더 견고하게 우리 대한민국 땅이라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대원들이 아버지 하나님 먼저 주 독자 목사님을 아버지 대표로 앞장세워서 대원들 임원들 함께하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여정을 잘 도착해서 모든 것을 또 아버지 이 모양 저 모양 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주의 진리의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도 이 시간 함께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찬송과 경배와 예배를 드리오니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잊지 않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초등학생들이 애국가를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애국가를 모르고 학교에서 가르치지를 않기 때문에 이 학년짜리가 모릅니다. 주여 알게 하시고 더욱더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를 가리키는 아버지 하나님 교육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독도 아버지 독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천군천사를 호위하시사 절대로 일본이 넘보지 못하도록 주께서 다 지켜주시고 성령의 불칼로 다 처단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대원들 다 축복하시고 오늘 또 자고 이제 내일은 아버지 하산합니다. 오는 길도 지켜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다 하산 목적지까지 주의 진리의 보혜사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말씀이 살아 생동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준옥자 목사님 국민대회를 아버지 하나님 열심으로 앞장서고 다닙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대원들 임원들 더욱더 아버지 확실하게 견고하게 따르고 미루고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버지 하나님 대회를 마치고 각자 지교회로 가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 도착했을 때 맥혔던 것, 바리케이트 쳐졌던 것, 아버지 하나님 내가 감당하지 못했던 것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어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